46번 봅시다. 이산 확률 변수 x에 대하여 p, x가 2가 될 확률은 1-p, x가 0일 확률과 똑같습니다. 이 말 자체가 확률 변수가 0하고 2밖에 없다는 얘기야. 그치? 왜 더하면 1이니까요. 그렇잖아. 둘이 더하면 1인데 확률 변수가 0이랑 2밖에 없어요. 여기를 A, 그냥 편의상 여기를 B라고 하고 당연히 A 더하기 B의 합계는 1이어야겠죠. 그쵸? 그때 2x의 전체 제곱이 2배의 vx와 똑같답니다. 근데 이제 이 상태로 푸는 것보다는 아마 계산이 얘가 더 편할 거예요. 요 자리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기 때문에, 그래서 얘를 분배를 해서 2항까지 시켜주시면 3배의 2x의 제곱이 2배의 2x제곱과 똑같습니다. 이렇게 놓고 푸는 게 아마 편할 겁니다. 그때 우리 문제는 x가 2일 때 확률, 즉 b의 값을 구하세요. 이게 문제니까요. 3배에 2x라는 건 곱해서 곱해서 더하는 거니까 2b만 남고요. 그거의 전체 제곱은 얘는 2배에 2x의 제곱이라는 건 제곱시켜서 더할 거, 제곱시켜서 곱할 거니까요. 그렇죠? 그러면은 4b만 남을 겁니다. 이거 풀어서 b값 찾으세요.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. 이거 풀면 b값이 나오냐? 이게 그 A 문제 A가 0과 1 사이 숫자니까 B도 반드시 0과 1 사이 숫자여야 됩니다. 즉 지금 이 문제는 B가 0이 될 수 없다. 사실 이런 거를 얘를 풀면 B가 0도 나오거든요. B는 0이 될 수 없어요 라는 걸 문제에서 언지를 주고 있는 상황이죠. 그렇죠?